아, 왜 찍어?
안녕하세요 해야지.
안녕하세요.
요상한 가족입니다. 오늘은 치킨에 밥을 얹어 먹는 요상한 가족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엄마 있잖.
자, 보여주세요.
엄마 있잖아. 그 엄마, 엄마 있잖아. 어, 어, 그
음. 총각무도 먹어주세요.
엄마 나도 찍어줘.
알았어. 음. 헉, 그렇게 큰 걸 다요?
그냥
자, 다음은 동생. 찌찌. 찌찌.
다 있다.
못생겨 보여요. 어, 혼자도 잘 먹네요.
네.
자, 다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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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원. 유효하는 놈. 다음은 어떤 음식을 보여주시겠습니까? 아, 일단 치킨을 발라서 밥이랑 바로 이게 치맥 아니, 치밥 아니겠습니까? 어? 김장김치를 치킨에 올려서 <laughs> 밥에 따-, 뜨거운 쌀밥에 싸서, 아,
아직인데. 음, 됐다.
김장김치를 치킨에 싸서 밥을 한 잔, 밥을 먼저 먹습니까? 밥을 어떻게 합니까? 밥을 한 숟갈 먹고 <gasps> 너무 뜨겁습니까? 바로 이게 김치와 치킨의 만남.
김치.
김치킨! 김치킨, 김치킨.
나도. 나도.
오, 좋아요, 좋아요. 자, 기, 오빠는 김치킨 보여드렸, 보여주셨어요? 찌찌는요?
난 계속 말고.
넌 계속 치킨? 찌찌! 음, 어, 오, 얼굴에 치킨 기름이. 아유, 표정 좋네요.